최근 에녹과 강혜연의 신혼집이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서울 시내의 한 아늑한 아파트는 넉넉한 예순 평 규모로 부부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공간으로 보였습니다. 이곳은 그들의 사랑이 깃든 곳이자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특히 아기 침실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미래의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더욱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이 집 근처에 있어서 샀어라고 밝히며 두 사람의 애정이 담긴 결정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의 신혼집은 서울의 중심에서 누리는 편리함과 안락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앞으로의 행복한 일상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신혼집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넉넉한 거실은 가족과 친구들을 초대하기에 완벽한 공간이었고 대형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방 안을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이곳에서 에녹과 강혜연은 많은 추억을 쌓아갈 예정이었습니다. 주방은 요리를 좋아하는 강혜연의 취향을 반영하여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에녹은 여기서 강혜연이 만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생각만으로도 행복해라고 말하며 강혜연에게 요리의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강혜연은 여러 가지 요리를 시도하며 에녹과 함께 요리교실에 다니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며 맛있는 요리를 통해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아기 침실은 특히 귀여운 요소들로 꾸며져 있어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잘 담고 있었습니다. 벽에는 아기 그림과 함께 사랑스러운 색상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아기 침대는 포근한 이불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강혜연은 다기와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을 많이 만들고 싶다며 육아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들은 자녀와의 소중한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신혼집에서의 일상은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여유로운 주말을 함께 보내며 인근 카페에서 아침을 즐기거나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에녹은 이곳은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말은 강혜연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녀 역시 에녹과의 소중한 시간을 간직하고 싶어 했습니다. 주말이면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가까운 카페로 가서 신선한 아침을 함께 나누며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느끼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카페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대화 속에서 서로의 꿈과 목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혼집에 친구들과 가족들을 초대해 함께하는 시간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신혼집을 온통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둘은 서로의 사랑 이야기를 나누며 그동안의 추억을 되새겼습니다. 우리의 결혼식 준비를 함께 도와줄래? 에녹이 친구들에게 물어보자 친구들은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들은 결혼식에 필요한 소품을 준비하거나 장소를 예약하는 등의 일을 함께 해주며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의 소소한 에피소드들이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강혜연이 친구들과 함께 웨딩 드레스를 고르러 가던 날, 에녹은 의도치 않게 그 모습을 훔쳐보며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드레스를 입고 행복한 미소를 지을 때 에녹은 정말 아름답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꽃장식과 사랑의 테마로 꾸며진 결혼식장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에녹은 신부가 되는 강혜연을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드레스는 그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서약식에서 에녹은 서로를 위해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외쳤고, 강혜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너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라고 화답했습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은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며 영원한 결합을 맹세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가족과 친구들은 그들의 행복을 축하하며 함께 축하의 순간을 나누었습니다. 모두가 서로의 사랑과 결합을 축하하며 이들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결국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의 신혼집에서 쌓아갈 추억과 경험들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에게 헌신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신혼집은 에녹과 강혜연에게 있어 단순한 공간이 아닌 그들의 사랑이 담긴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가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의 꿈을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고 그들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결국 에녹과 강혜연은 사랑의 힘을 통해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며 사랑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결혼식 이후 신혼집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신혼집에서의 첫날, 두 사람은 서로의 기분을 좋게 해주기 위해 작은 서프라이즈를 계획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이 좋아하는 꽃으로 집안을 장식하고 그녀를 위해 맛있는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이 집이 이제 우리의 집이니까 예쁜 추억을 많이 만들자. 에녹이 소리쳤고 강혜연은 그의 말에 환하게 웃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함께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혼 후 첫 주말, 에녹과 강혜연은 양가 부모님을 초대해 소박한 가정식을 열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가족과의 소통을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의 가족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의 부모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긴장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들을 맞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가정식에서 두 사람은 각각의 가족에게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강혜연의 어머니는 그녀가 어릴 적부터 가르쳐준 비법을 활용해 만든 김치찌개를 가져왔고 에녹은 직접 만든 불고기를 선보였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아들의 요리 솜씨에 감탄하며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잘 요리를 하다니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그들의 요리를 나누며 함께 웃고 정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결혼 후 일상에서도 작은 행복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일요일, 그들은 가까운 카페에서 아침을 즐기기로 약속했습니다. 신혼생활의 여유를 만끽하며 서로의 꿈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곤 했습니다. 강혜연은 자신이 요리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가끔씩은 에녹과 함께 요리를 하며 요리교실에 다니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을 존중하며 맛있는 요리를 통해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특히 강혜연은 우리 집에서 함께 요리하는 시간이 제일 소중해라고 말하며 매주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이들은 맛있는 음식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사랑을 더욱 깊게 해나갔습니다. 신혼집에서의 생활은 단순히 두 사람만의 공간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풍요로움을 가져왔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아파트 이웃들과 친분을 쌓기 위해 자주 인사하고 가끔씩 이웃들과 작은 모임을 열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며 따뜻한 이웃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한 번은 이웃들이 함께하는 바베큐 파티가 열렸고 두 사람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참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에녹은 그날 직접 고기를 구워내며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고 강혜연은 맛있는 반찬을 준비해 나갔습니다. 이웃들과의 친목을 다지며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에게도 힘이 되는 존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혼 후 에녹과 강혜연은 꿈꾸는 미래에 대해 더욱 구체적으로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으며 신혼집에서의 행복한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의 사랑과 추억이 가득한 집이 될 것이라고 다짐하며 두 사람의 앞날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었습니다. 가족 여행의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위해 그들은 함께 여행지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우리의 첫 가족 여행은 바다로 가고 싶어라고 말하며 강혜연은 나는 산으로 가는 것도 좋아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을 반영하여 다양한 장소를 리스트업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에녹과 강혜연은 특별한 기념일을 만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결혼 기념일, 첫 만남의 기념일, 그리고 강혜연의 생일 등 다양한 날을 소중히 기념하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날마다 서로에게 작은 선물이나 편지를 주며 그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의 생일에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협력하여 강혜연이 좋아하는 테마로 파티를 계획했습니다. 그날 강혜연은 친구들과 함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는데 집이 화려한 장식으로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에녹은 그녀에게 생일 축하해, 사랑해라며 큰 꽃다발을 건넸고 강혜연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행복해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신혼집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닌 서로의 사랑이 담긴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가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매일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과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의 꿈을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고 그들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결국 에녹과 강혜연은 사랑의 힘을 통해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며 사랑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할 것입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서로에게 헌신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들의 사랑이 어떻게 깊어져 가는지를 지켜보는 것이 기대됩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며 사랑의 결실을 맺어갈 것입니다. 그들의 신혼집에서 시작되는 아름다운 사랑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